안녕하십니까? 네, 양단장티비의 양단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드론을 이용한 방제 방법, 뭐 방제 효과, 뭐 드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검색을 하시다 보면, 뭐 주로 이제 네이버나 구글이나 이런 곳에 검색을 하실 텐데, 어, 이렇게 검색을 하시다 보면 종종 이런 영상들의 사진이 나올 겁니다. 어, 무슨 사진이냐면 드론에다가 이제 연무기를 달아가지고 이제 나무라든지 이런 곳에 작물에 살포를 하고 있는 동영상이나 사진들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건데, 여기서 오늘은 여기에 대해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자, 일단은 연무기, 연막기에 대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드론에 사용하고 있는 것은 연무기라 다 표현을 하지만 실제로는 다 연막기입니다. 연막기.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중간에 강의를 하면서 말실수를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뭐 연무기라고 했다가 연막기라고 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그냥 연무기를 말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말씀을 좀 미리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연무기, 연막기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물론 요즘에는 한 기계 가지고 연무와 연막이 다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 일반적인 연무기는 어, 여기가 연료를 태우면 이 배기압에 의해서 뭐가 붕 하고 나가게 되죠. 여기에다가 약재를 뭐 거의 태우지 않고, 어, 물방울 형태로 분사를 하게 되는 거, 이것들을 연무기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연막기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다 여러 가지 이제 약재를, 어, 뭐 혼합을 해서 뭐 등유나 석유, 요즘에는 이제 친환경 확산 보조제라고 나오죠. 이제 이런 거 갖다가 섞어 가지고 이것을 태워서 태워 나오는 연기, 아, 연기를 사용해서 하는 것이 이제 연막 방제인데, 어, 실제로 드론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연무기라고 이제 광고를 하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연무기가 아니라 연막기라는 걸 좀 여러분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것들을 기존에 이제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었느냐, 여러분들 뭐 주변에 다 보신 적 많이 있으시잖아요. 대부분 이제 여름 같은 경우에 차량이나 오토바이에다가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코로나 시국이 오면서 어, 건물 같은 경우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웅 하고 나는 기계에다가 약재를 타서 뿜어내게 되죠. 어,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사용 빈도가 점점 높아지고 여러 군데다가 이제 사용을 하고 싶은데, 어, 다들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에 사용되고 있는 대부분의 이제 방제 기체가 유에이브이잖아요. 날아다니는 거기 때문에 차량이나 뭐 오토바이나 사람이 갈 수 없는 뭐 예를 들어 산림방제라든지 아니면 과수방제라든지 이런 곳에 좀 이용을 하고 싶다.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것들을 드론에 달아가지고 뭐 사용을 해보게 되고, 어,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관심이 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이런 또 판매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여기에 대해 굉장히 잘못된 정보들이 많이 있는데, 이 정보들을 누가 만들고 있느냐? 뭐 여러분 다 예상하셨겠지만 이런 것들을 유통하고 있는 곳에서 잘못된 정보들을 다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주 대표적인 분이 계시죠. 제가 실명 거론하지 않겠지만 어쨌든 그렇게 되고 있는데, 자, 어떠한 일단은 잘못된 정보들을 가지고 있느냐? 첫 번째, 어, 거기에 사용하고 있는 확산 보조제가 있는데, 우리는 일반적인 약제를 살포할 때처럼 뭐 기름을 사용하지 않고 친환경 확산 보조제를 사용한다. 이것을 사용하게 되면 잔류 농약도 나오지 않고 친환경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몸에도 뭐 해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독점으로 뭐 판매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물론 그때 당시에 뭐 이천십구 년 말이나 이천이십 년 초 같은 경우에는 그 말이 어느 정도 맞았어요. 그런데 지금 검색을 해보면 네이버나 이런 데 다 팔고 있거든요. 어, 그렇게 어, 구하기 어려운 약재가 아닙니다. 뭐 이런 것들이 국내 다 유통도 되고 있고. 자, 두 번째. 어, 이런 거를 판매를 할 때 판매를 많이 하려다 보니까 일반적인 작물 보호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농사를 짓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작물, 이런 작물에 사용하고 있는 일반적인 농약도, 어, 연무, 연막 형태로 분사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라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장 큰 잘못이죠. 자, 뭐가 문제냐면, 어, 여러분들 농약에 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내용도 적혀 있잖아요. 이게 만약에 농약방이라 하면 여기에 뭐 회사도 적혀 있고 이름도 적혀 있고 거기에 이제 작용기작도 적혀 있고, 뒷면을 보시면 뭐가 적혀 있나, 주로 어떤 작물에 적용이 가능한지가 작물 쭉 써 있고, 거기에 어떤 충이나 어떤 병이 가능한 건지 또 사용돼 있고, 거기에 또 뭐 이거는 뭐 몇 회까지 사용을 해라, 뭐 추수 얼마 전까지 사용해라, 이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떤 방식으로 살포를 해라까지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연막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냐, 농약과 이 보조제, 뭐 기름이 됐든 이런 친환경 약제가 됐든 이런 것들을 태워서 발생한 연기를 가지고 이제, 어, 효과를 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자, 문제는 이런 연기를 사용하게 됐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는지에서 전혀 말도 안 되는 방식의 접근 방법으로 설명을 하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외국 같은 경우에 어떻게 하고 있냐? 자, 외국 같은 경우에는 뭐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 대한민국의 농지는, 어, 굉장히 작게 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농지 근처에 다 민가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 같은 경우 영화 같은 데 보시면, 저도 안 가봤으니까 영화 같은 데 보시면 엄청나게 몇 킬로에 달하는 작물들이 심어져 있고 거기에 중간에, 어, 농가 하나 있고 또 몇 킬로로 가야 또 되고 이런 곳들이 많이 있잖아요. 자, 이런 곳에서조차, 어, 이 퍼지는 약제의 문제가 이제 발생할 수 있으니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에는 제동용, 어, 제동용 마스크를 사용해라. 이건 무슨 말이냐면 군대 갔다 온 남자분 다 아시잖아요. 방독면, 이 정도 수준의 마스크를 사용하지 않으면 위험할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부분 지금 방제하시는 분들이 마스크를 안 쓰신 분들도 계시고, 거기에 일반적인 뭐 보건 마스크라든지 아니면 지금 케이에프 마스크, 그나마 잘 사용하셔야 이제 산업용 마스크 정도를 사용하고 계신데 그 정도 마스크로는 택도 없다, 방어를 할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영상에 보시면 주로 사용하는 것들이 지금은 이제 국내에서 산림방제라든지 이런 곳에 사용하는 영상들이 이런 것들이 좀 간혹 나오지만 대부분 다 중국이나 일부 동남아시아에서 사용한 영상들, 광고 영상들이 주로 나오게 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제 잊지 마셔야 될 거가 그런, 어, 이제 그 개발도상국의 이런 곳에서는 이 농약 관리라든지 농약 사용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어, 지키지 않습니다. 방법들을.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그대로 국내에 도입해서 사용을 한다. 이건 좀 문제점이 많이 발생할 수가 있고요. 어, 이렇게 약제를 사용했을 때는 이제 이화학적 변화가 발생이 되는데, 이 이화학적 변화는 게 뭐냐면, 어, 어떠한 약제가 가지고 있는 성분이나 살포 방법에 있는데 이것들이 이 물리적이나 화학적으로 변화를 일으키게 돼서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효과와 전혀 다른 방식의 효과라든지 뭐 역효과, 뭐 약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다. 어, 이런 것들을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 것들이 어디에 명시가 되어 있냐? 대한민국 농약관리법에 다 어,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물론 농약관리법에 여러 가지가 써 있죠. 여러 가지가 써 있고 거기에 뭐 농약 취급 방법, 취급자는 어떻게 해라, 보관은 어떻게 해라 이거 되어 있는데 거기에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라, 그리고 사용하지 말아야 될 것, 예를 들어서 뭐 어떤 A라는 농약이 있을 때 여기에 장-, 등록되어 있지 않은 작물을 사용하지 마라, 등록되어 있지 않은 병이나 충에 사용하지 말아라, 또 등록되어 있지 않은 살포 방법으로 살포를 하지 말아라고 다 명시가 되어 있고 거기에 대한 벌금이라든지 위험성을 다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것들을 이제 기체를 판매를 하려면 다 되는 것처럼 말을 해야 되잖아요. 어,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우리가 이러이러한 것들 약제가 있지만 이 친환경 확산 보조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약제를 다 사용해도 된다는 식으로 광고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접근 방법부터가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 음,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해야 되냐? 당연히 사용하지 말아야죠. 어, 사용하지 말아야 됩니다. 음, 가장 기본적으로는 뭐 천식이 일어날 수도 있고 폐섬유증이 일어날 수도 있고 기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의, 어, 문제들이 발생할 수가 있는데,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약제를 살포를 할 때는 어떻게 살포를 하나요? 이 물에다 희석을 해서 분사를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분사 방법조차도 맞바람 맞게 되면 실제로 드론이 뭐 대한민국 제가 항상 낮게 날아가지고 대부분 삼, 사 미터를 비행을 하시기 때문에 맞바람이 백 미터 이상 약제가 흩날리게 됩니다. 자, 그런데 어, 연막을 이용한 이런 방제 방식은 여러분들이 뭐 쓰레기를 태우거나 주변에 지나가다 불이 나거나 하면 그 연기가 얼마나 멀리까지 가는지 아마 벌써 몇 킬로를 날아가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가 A라는 작물에 어떠한 뭐 병이나 충이 있어가지고 이런 약제를 연막 방식으로 사용을 했다라고 하면 거기만 있어야 되는데 이 약제가 없어지지 않고 몇 킬로를 날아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몇 킬로 구간에 <clears throat> 뭐 가축들이 그런 걸 맞거나 사람이 흡입을 했을 때 문제가 없느냐?
어, 여러분들이 아시나요? 문제가 없는지? 그럼 알 수가 없습니다. 어, 물론 아는 것도 있겠지만 굉장히 굉장히 수많은 종류의 이 화학적 그런 반응으로 이제 만들어진 농약들이 우리가 다 내용을 알 수가 없잖아요. 저 이름도 몇 가지 모릅니다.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가 사용했을 때 어떤 문제가 발생이 되는지도 다 정확히 기억을 못하고 농약 혼용표라든지 이런 것들 다 참고를 하고 있는데, 이것을 어, 전혀 사용 방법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방법으로 태워서 연막을 이용해서 방역을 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서는 전혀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거든요. 효과도 검증이 되지 않고. 자, 그런데 이런 것들 아무렇지 않게 판매를 하고 있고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어, 모든 것이 다 되는 것처럼. 굉장히 잘못된 방법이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어, 좀 사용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자, 두 번째, 어, 드론에다가 이런 것들을 사용할 때 굉장히 문제가 발생하는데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이 약제를 태우려면 연소가 일어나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연막기를 보시면 이 자동차 플러그 같은 게 꼽혀 있습니다. 실제로 자동차 플러그가 맞아요. 자, 자동차 플러그가 꼽혀 있고, 뭐 일반적인 거는 뭐 휘발유를 대부분 사용하지만 드론 사용하던 무게나 뭐 여러 가지 안전상 이유로 이제 부탄가스라든지 이소가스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걸 연소를 하려면 굉장히 높은 고주파의 이제 전자기 펄스가 발생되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용하고 있는 광고하는 것들 대부분은 다 이륙 시동을 걸기 전에 어, 연막기를 켜서 어, 분사를 시작하고 이륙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그걸 해결한 것도 있지만, 해결한 것조차도 이 전자기 펄스가 어, 기체 에프씨와 굉장히 근접거리에서 이용이 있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에프씨에 무리가 많이 가게 되고 오작동이라든지 비행 이상해진다든지 이런 어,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사용 좀 지양하셔야 돼요. 어, 물론 이제 사용 꼭 해야 되는 곳들이 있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쓰레기 매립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재개발 지역이라든지 이런 곳에는 뭐 모기나 파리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기 위해서 가야 되는데, 뭐 대부분 다 건물에 부서져 있거나 뭐 쓰레기 매장 같은 차량이 아예 진입이 불가하기 때문에 드론을 이용해서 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때는 음, 여러분들이 다 방역 여름에 맡아 이런 약제를 사용하거든요. 이런 건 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이렇게 사용해라 이미 인가가 난 제품이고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 이외의 일반 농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반적인 농약. 특히나 어, 충제 같은 경우에 이런 일반 약간 더블유에이치오에서 말하는 이런 일반적인 이제 방역하는 약품으로도 대부분 날벌레는 어, 됩니다. 원래 목적 자체는 모기 파리였지만 실제로 저희가 사용을 해보면 어, 미국 선녀벌레라든지 어, 매미충이라든지 이런 것도 어느 정도 효과가 있어서 어, 실제적으로 뭐 농약을 저희가 살포했을 때만큼 기대 효과는 나지 않지만 어, 이런 그 밀도 정도는 낮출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어, 어느 정도 면적당 백 마리가 있었는데 이 정도는 팔십 마리, 칠십 마리 줄이겠다. 이 정도는 가능한 수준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뭐 병행해서 이용은 가능하시겠지만 거기에다가 일반적인 살충제, 일반적인 살균제를 똑같이 이제 그런 방식으로 살포를 하시면 어, 절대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이미 이제 그런 것들에 속아서 구매를 하셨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들으셨으니까 예를 들어서 뭐 가축용이나 이런 데 어, 허가된 인가가 되어 있는 소독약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건 가능하시겠지만 이 농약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 피엘에스법에서도 분명히 말을 하고 있고, 어, 이걸 사용하는 거는 누가 이제 신고를 하기만 하면 어쨌든 백만 원 이하 벌금 물게끔 되어 있고요. 벌금이 문제가 아니라 이 사용하시는 분의 건강에도 굉장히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런 내용을 어, 준비를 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 굉장히 도움이 되라고 준비를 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느꼈을 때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제가 이제 많은 내용을 좀 준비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를 좀 해주시고, 어, 주변에도 좀 소개를 좀 많이 시켜주셔서 이런 내용으로 어, 강의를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좀 들어봐라 라고 해서 소개 좀 굉장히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어, 일단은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대한민국의 이 드론 방제, 어, 유에이브이 이용한 이런 드론 방제, 또 유에이브이가 아닌 어, 무인기를 이용한 드론 방제 같은 경우에도 어, 제대로 된 방법들, 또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 잘못된 어, 이런 소문들, 뭐 정보들 이런 것 좀 잡아 바로 잡아 나가고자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좀 많이 도와주시고 기대해 주시고, 어, 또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뭐 댓글에 이런 거 남겨주시면 그런 내용을 또 준비를 해서 어, 저희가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좀 공부도 좀 많이 하고 전문가까지 초빙을 좀 해가지고 좀 내용을 준비하려고 하니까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